인센티브나 뭐 비용과 편익은 다 사람들이 굉장히 합리적인 걸로 생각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더 생각해 보면 사람들이 꼭 그렇게 합리적인 건 아니다. 뭐 이런 비판이 많이 있었고요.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지칭할 때 제한된 합리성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. 그 관련된 이야기도 조금 해보도록 하죠. 사람들이 합리적이라고 할 때 뜻은 사람들이 행동이 마치 비용과 편익을 열심히 계산해서 의사결정을 내린 듯이 행동한다. 사람들이 합리성을 얘기할 때 이야기인데요. 근데 또 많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그다지 합리적이지 않은 것 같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, 뭐 흔한 예 몇 가지 여기다 써놨는데, 하나는 매몰 비용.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매몰 비용을 무시해야 되나요? 무시하지 않아야 되나요? 합리적인 사람은 매몰 비용을 무시해야 되죠. 근데 매몰 비용이 뭐냐면 여기 이렇게 뭐 엎질러진 우유처럼 한번 써버리고 다시 회복할 수 없는 비용을 매몰 비용이라고 하거든요. 이미 썼으니까 더 이상 회복이 안 되는 거. 제일 뭐 흔하게 드는 예가 극장에 갔는데 물론 돈을 내고 영화표를 사서 극장에 들어가서 앉았는데 영화가 너무 재미없다. 그러면 나와야 되나? 중간에 나와야 되나? 아니면 돈 낸 게 아까워서 끝까지 있어야 되나? 근데 끝까지 있는다고 해서 뭐 돈이 다시 돌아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극장표를 살 때, 영화표를 살 때 낸 돈은 매몰 비용이라고 볼 수 있고, 그렇다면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이미 낸 돈을 아까워하지 않고 재미가 없으면 중간에 바로 나와야 된다 라는 게 합리성의 예측인 반면 현실은 그렇지 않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합리적이지 않은 것 같다 정도의 이야기죠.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이 학원비를 다 냈는데 학원 수업을 딱 들어봤더니 첫 수업 들어갔더니 이건 전혀 가망이 없다. 배울 게 아무것도 없을 것 같다. 그러면 계속 학원을 다녀야 돼요? 안 다녀야 돼요? 그러면 대학에 입학을 했는데 첫 주 다녀보니까 여긴 다녀봐야 배울 게 아무것도 없을 것 같다. 그러면 과감히 그만둔다? 계속 다닌다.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과감하게 그만둬야 되죠. 뭐 등록금 안 돌려준다고 해도. 근데 현실에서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. 그러니까 매몰 비용이 중요한 것 같다 정도의 이야기인데, 물론 뭐 얘기를 길게 하면 뭐 여러 가지 설명이 가능합니다. 영화를 그래도 재미가 없어도 계속 보는 게 더 합리적인 이유. 내가 남자니까 여자친구라고 얘기할게요. 여자친구랑 같이 영화를 보러 갔는데 나는 A라는 영화가 정말 보고 싶었는데 여자친구는 B라는 영화가 보고 싶었다. 근데 이 여자친구가 자꾸 우겨가지고 내가 싫다는데도 억지로 B라는 영화를 보려고 앉아 있었어요. 너무 재미가 없어요. 그러면 나오는 게 한 가지 방법이긴 한데 또 한 가지 전략은 재미가 없으면 끝까지 본다. 그러고 나서 두고두고 다음에 영화 보러 가자고 얘기할 때마다 너 그때 너 때문에 그렇게 고생을 했잖아. 그러니까 이번에는 내 말 들어 라고 얘기할 수 있도록 끝까지 고통을 준다. 이게 한 가지 가능성이긴 하죠. 뭐 꼭 여자친구, 남자친구 뭐 이렇게 상대방이 안 걸려있는 문제더라도 스스로에게 일종의 뭐 punishment로 계속 끝까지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고 볼 여지도 있어요. 학원에 등록을 했는데 별로다. 이거 별로 배울 게 없을 것 같다. 하지만 거기서 중간에 나가면 금세 잊어먹잖아요. 그러니까 6달 동안 계속 스스로를 괴롭혀서 고통을 줘서 다음번에 비슷한 상황이 되면 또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기억할 수 있도록 고통을 극대화해야 된다. 뭐 이런 전략이 쓰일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뭐 게임 이론 용어를 쓰자면 이렇게 반복 게임에서는, repeated game에서는 사실은 이게 매몰 비용을 무시하지 않는 게 합리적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이게 꼭 매몰 비용을 무시하는 게 합리적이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닌데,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매몰 비용을 무시하는 게 더 그럴듯할 것 같은데 아닌 경우도 많더라 정도의 이야기로 많이 언급이 됩니다. 꼭 그런 사소한 경우만 그런 건 아니고요. 주식 투자할 때도 그래요. 주식을 살 때 뭐 주가가 10만 원일 때 샀는데 지금 주가가 5만 원이다. 그러니까 지금 팔면 5만 원 손해보는 거니까 안 팔아. 이런 사람이 많은데 실은 주식을 얼마에 샀는지도 매몰 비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산 가격은 매몰 비용이어서 이 투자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하는데 합리적으로 보면 현실에서 사람들은 거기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. 얼마에 샀냐에 따라서 살지 팔지를 결정하는 경향이 있어서 뭐 그런 경우에도 매몰 비용을 무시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닌 상황을 많이 보게 됩니다. Labeling effect라는 건 이제 이름 바꾼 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반응이 좀 다른 경우가 있다. 밑에 그림에서처럼 뭐 그냥 숲이라고 부르면 별 반응이 없다가 맛있는 숲 그러면 사람들이 뭐 많이 사고 뭐 이런 효과도 있는 것 같다. 이것도 사람들이 아주 합리적이지는 않은 것 같다. Ultimatum game이라는 건 어떤 게임이냐면요. 이렇게 두 사람이 있으면 순서를 정해줘요. 1번, 2번 정해준 다음에 첫 번째 사람한테 돈을 10,000원을 줘요. 10,000원을 주고 첫 번째 사람은 이 10,000원 중에 얼마를 자기가 가질지를 정하고 나머지는 이제 두 번째 사람한테 돈을 가는데 결국 두 번째 사람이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라고 하면 둘 다 돈을 전혀 못 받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이 오케이 라고 하면 둘 다 돈을 받게 되는 이런 게임이에요. 그러면 계산을 열심히 하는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땐 첫 번째 사람이 10,000원을 어떻게 나누는 게 제일 가능성이 높을까요? 합리적일까요?
얼마? 9,900원. 그쵸? 왜 그렇게 되는지 조금 생각해 보면 알겠죠. 왜냐하면 두 번째 사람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. 그러니까 9,900원을 첫 번째 사람이 가져가면 두 번째 사람은 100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100원을 받던지 아예 못 받던지. 그렇게 생각을 하면 뭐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100원을 받는 게 낫죠. 안 받는 것보다는 100원을 받겠다고 해야겠죠. 그러면 첫 번째 사람은 9,900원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. 이게 이 게임의 구조인데 현실에서는 9,900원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대요. 대부분은 어떤 경우냐면 대부분 5,000원, 6,000원 정도를 얘기한다고 해요. 왜냐하면 너무 자기가 많이 가져간다고 하면 9,900원 가져가겠다고 하면 두 번째 사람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나 100원 안 받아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러면 아예 돈을 전혀 못 받게 돼서 여기서 얘기하려는 게 사람들이 공정성에 대한 뭐 개념이 공정함이라는 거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자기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배분이 지나치게 공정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게 된다라는 걸 보여준다라는 게 보통의 해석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역시 사람들의 합리성이라는 게 이렇게 아주 단순한 건 아닌 것 같다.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내릴 때 비용 편익을 그렇게 아주 좁게 해석을 하지는 않는 듯하고, 뭐 이건 뭐 말을 붙이긴 나름이긴 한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비용 편익 안에는 공정함이라는 것도 들어갈 수도 있고 얼마나 기분 나쁜지 뭐 이런 것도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좀 넓게 봐야 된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게임은 많이들 하고요. 뭐 수업에서도 수업에 따라서 실제 이런 거 가지고 하기도 합니다. 보통 한 10,000원 정도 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. 학생들 대상으로 할 때는 뭐 액수가 너무 커지면 또 액수가 커지면 좀 얘기가 좀 달라질 것 같긴 해요. 액수가 커지면 더 고려해야 될 요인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. 근데 뭐 10,000원을 나눠주는데 뭐 100원 받을래 안 받을래 그러면 사실 뭐 안 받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100원이 아니라 100만 원 그러면 얘기가 좀 다르겠죠. 뭐 이게 10,000원이 아니라 10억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아주 합리적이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얘기할 때 또 뭐 종종 많이 쓰이는 개념들이 사람들이 지나치게 자만하는 경우가 많다. 자신의 판단에 대해서 과대평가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, 두 번째 써놓은 거는 최근의 패턴을 지나치게 긴 기간 동안 미래에도 유지될 걸로 예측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해요. 이 그림도 뭐 그 얘기이긴 한데 주식시장 같은 데서 이런 얘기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야후라는 회사가 있잖아요. 아직도 있죠. 지금은 거의 없어져 가긴 하는데 야후라는 회사가 1990년대에 이제 막 떠오르는 별이었는데 지금의 구글 정도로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거든요. 그 회사가 막 1년에 뭐 30%, 40% 막 이렇게 성장을 했어요. 이렇게 한 2년 정도 성장을 했는데 그 당시에 90년대 후반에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이 야후라는 회사가 앞으로 한 50년 동안 계속 이 성장 속도를 유지할 수 있을 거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. 뭐 야후가 다른 회사보다는 오랫동안 고성장을 하긴 했는데 결국에는 지금은 뭐 거의 없어지는 수준으로까지 떨어졌죠. 그래서 뭐 주식시장 같은 데서도 사람들이 이렇게 최근 패턴을 너무 지나치게 길게 extrapolation 하는 경향이 있다. 이것도 뭐 아주 합리적이진 않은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종종 언급이 됩니다. 뭐 경제에서 보면 뭐 버블 같은 거를 보더라도 사람들이 뭐 아주 합리적이지 않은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. 이것도 뭐 그냥 거의 모든 수업에서 다 가지고 나오는 얘기인데 제가 강의하는 모든 수업에서 케인즈라는 사람이 있는데요. 경제학자 중에 20세기 전반에 활동을 했던 뭐 제일 유명한 경제학자 중에 한 명인데요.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제일 유명한 책이 일반 이론이라는 책이 있고요. 이 책에서 제일 유명한 페이지가 이 페이지 호바옹어인데요. 거기 중간에 보면 이 애니멀 스피릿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뭐 야성적 충동 뭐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. 뭐 야성적 충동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이 부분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내릴 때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까를 생각을 해보게 되겠죠. 우리가 얘기한 방식에 따르면 내가 이런 걸 선택을 했을 때 앞으로 편익이 얼마가 되고 비용이 얼마가 될까 뭐 이런 걸 따져야 되는데 뭐 미래는 사실 불확실하니까 편익 비용이 딱 하나의 숫자로 나올 리는 없고 일종의 확률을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. 편익이 100만 원이 될 확률이 뭐 20%, 편익이 50만 원이 될 확률이 뭐 30%, 쭉 이렇게 확률 분포를 다 계산한 다음에 기대값을 계산을 해서 기대 편익과 기대 비용을 비교를 해보고 기대 편익이 더 높으면 하고 기대 비용이 더 높으면 안 하고 이렇게 의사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다라는 게 케인즈가 하려던 얘기였고요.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내릴 때 뭐 이렇게 비용 편익 막 따져서 하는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많은 경우에는 충동적으로 의사결정을 내린다. 할까 말까, 할까 말까, 할까 말까 하다가 뭐 안 하느니 뭐해, 놀면 뭐해, 뭐 이런 생각에 그냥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. 뭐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애니멀 스피릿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. 그래서 사람들의 의사결정은 뭐 그렇게 단순하게 분석할 만한 건 아니다라는 데 대해서는 뭐 경제학자건 아니건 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동의를 합니다. 인센티브에 대한 얘기, 표현, 개념을 많이 활용을 할 거고요. 특히 뭐 정부 정책 같은 걸 이야기할 때 비용과 편익에 대한 개념도 많이 활용을 할 겁니다. 하지만 이게 그렇다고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내릴 때 실제 개개인이 비용과 편익을 계산해서 비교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고요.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고, 또 케인스가 강조를 한 건 이런 분석이 항상 들어맞는 것도 아니다. 이게 안 맞는 경우도 꽤 있다. 뭐 이런 얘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뭐 사회 정책을 이야기를 할 때 뭐 아무런 기준 없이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고 하고 끝낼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개념의 한계가 있다는 걸 알기는 하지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